아, 지금 의외로 많이 상당히 좋아지고 있습니다. 좋아지고 있고 약이랑 식사랑 이렇게 조절하면서 식단 조절해가면서 먹고 있는데 우리 집사람이 잘해주고 있어요. 어, 그래서 제가 진짜 정말 좋아하는 커피를 못 마셔서 지금 너무나 마음이 아픕니다. 어, 어차피 뭐 담배는 있으면 피고 없으면 안 피는 거라 술도 좋아는 하지만 뭐 안 먹어도 되는 건데, 예, 이 커피는 진짜 한 모금 먹고 싶은데 커피를 못 사 먹어서, 아니 아니요, 커피가 <laughs> 못 사 먹는 게 아니라 커피가 어? 버튼만 누르면 커피를 만들어 먹을 수 있는데 그 못 먹어서 우리 집사람 어, 아이스 아메리카노 만들어 줬어요. <laughs> 빨고 싶은데 참았습니다. 가족을 위해서. 네. 어, 한, 어, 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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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 사 주 정도 되면 이게 저 궤양 쪽이 다 나을 것 같다 그러니까 한번 보고, 그 당장은 일 차적으로 어, 다음 주 금요일 날 그 외래 진료를 받으러 가야 되니까 그 병